치매? 나이 들면 피할 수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이 행동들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보세요. 치매 예방법을 공개합니다. 오 위. 걷기 운동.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뇌 혈류가 증가해 치매 위험이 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. 사 위. 두뇌 활동. 독서, 퍼즐, 악기 연주 같은 활동은 인지 예비력을 키워 치매 발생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. 삼 위. 사회적 교류. 사회적 고립은 치매 위험을 오십 퍼센트 이상 높입니다. 사람과 어울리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이 지켜집니다. 이 위. 균형 잡힌 식사. 채소, 생선, 견과류 위주의 식단은 알츠하이머 위험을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일 위. 수면관리. 깊은 수면 중에는 뇌 속 노폐물 베타 아밀로이드가 제거됩니다. 수면 부족은 오히려 치매 위험을 두 배 높입니다. 치매는 운명이 아닙니다. 작은 습관이 뇌를 지키고 미래를 바꿉니다. 오늘부터 실천하세요.